아, 지금 뭐 어떤 파업을 하시는 건가요? 뭐를 하시는지 지금 등에 뭐를 붙이셨던데.
예, 예, 지금 파업하는 게 아니고요.
예, 나는 감시받으며 열차 운전 못하겠다.
예,
예, 운전실 감시 카메라 설치 반대한다.
예,
아, 이게 지금 어떻게 기차 운전만 하나요?
예, 예, 기차 운전실하고 전동차하고 고속열차 전부 다 그렇습니다.
지하철, 지하철을 전부 다.
예,
아, 여태까지는 그런 감시 카메라가 없었는데,
예, 없었습니다. 원래 그리고 운행 기록 장치라고 그 사고를 조사할 때 필요해서 하려고 하는 건데 그 사고 한 운행 기록 장치라고 있습니다.
예, 네네.
원래 지금 있는데 그거를 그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인격적으로 감시를 한다 이거죠.
아,
뭐 저희 이제 운행하다 보면 배탈도 나고 해서 화장실 볼 때도 있고 밥을 먹을 때도 있거든요.
네.
그럴 때 이게 불편하게 자꾸 하니까 그런 걸 하지 말라.
예.
우리는 이렇게 법을 개정하려고 하고 있어서 저희는 그거는 반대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그 카메라를 설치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 같아요?
여기서 말로는 이제 사고를 뭐 나중에 이제 조사를 할 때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거보다는
네.
산행봇 5번 열차는
좀 약간의 어떻게 보면 우리의
감시?
16시 8분에 청량리로 가는 길이도 1614 열차입니다.
감시일 수도 있고 그냥 인격적으로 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뭐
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항공기도 그런 게 없어요. 블랙박스가 있잖아요, 따로.
The train in platform
네.
저희도 블랙박스 같은 게 열차에 다 장착이 돼 있어요.
1 is number 1614,
네.
그런데 그거 가지고 이제 우리는
departing for Cheongnyangni at 16:08.
감시를 하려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는 반대한다 이거를 지금 말씀.
네. 어디 소속 누구신지 얘기해 주셔도 돼요?
그것까지는 말씀드리기가 뭐하고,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저희 철도 노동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네. 네, 네.
전국철도 노동조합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많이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이거를 이제 운전하고 가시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럼 저 같이 가겠네?
아, 예.
제가 청량리까지 가거든요. 아.